현시대의 빠른 발전, 약자프렌들리와 그 시대 속에서 발전하는 여러 디지털 기술. 오늘은 우리 곁에 공존하고 있는 스마트폰의 여러 기술 중 약자 프렌들리를 위한 어플들을 살펴보고 디지털 기술을 알아볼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문화PD 21기 양지아입니다. 벌써 4회차예요. 4회차에는 여러분들께 어떤 주제로 다가왔냐? 바로 약자 프렌들리를 위한 디지털 기술이 무엇일까? 그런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일단 약자 프렌들리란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해봤는데 바로 신체적 그리고 어떠한 이동적 그런 제약이 있는 사람들, 저희가 실생활에서 많이 접근하는 바로 스마트폰, 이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 어떠한 어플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동적 어플, 이제 시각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어플, 세 번째는 청각 이제 그런 TTS 같은 그런 어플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고 저희가 직접 여기서 체험해보면서 이게 실생활에서 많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어플인지, 그리고 그 후에는 이제 디지털 기술과 지금 발전되고 있는 AI 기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마칠 거예요. 자, 함께 가보시죠. 첫 번째는 이동의 자유입니다. 자, 요거는 배리어라고 해서 이 배리어 위치, 그리고 휠체어 충전 장소, 그리고 육교, 이렇게 우리가 이동했을 때 사전에 잘 모르는데 그런 지도 같은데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어플이에요. 횡단보도에 돌출물, 마감, 노약자, 목발 이용자, 시각장애인은 이용하기 어렵다, 이런 식으로 지금 사전에 이렇게 그냥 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배리어가 있어요. 높이가 불안정하다든가 통행폭이 좁다든가 이렇게 특별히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휠체어 유모차 이용자.
예시로 이동에 불편을 겪고 계신 장애인분들이 영화 또는 공연과 같은 문화생활을 즐기기 위해 어떠한 장소를 방문하려 했지만 이러한 이동 부분에 있어 불편한 점을 미리 파악하지 못했다면 문화생활을 즐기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제는 사전에 미리 파악한 이러한 디지털 기술로 모든 사람들이 문화생활을 겪는데 어려움이 없는 세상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어플은 Be My Eyes입니다. 이 어플은 시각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한 어플로 어플을 설치하면 이처럼 자원봉사자, 도움 요청하기 모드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자원봉사자 요청하기를 누르면 현재 스마트폰의 카메라 기능이 활성화되어 이 어플이 설치된 다른 이용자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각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 청각적으로 도움을 얻을 수 있고 많은 이용자들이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말을 하고 싶은가요? 여기다가 이제 글자를 누르면 이게 다 대신 이렇게 말을 해주는 그런 어플입니다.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버스를 타려면 어디로 하죠?
안녕하세요. 버스를 타려면 어디로 가야 하죠?
이런 식으로 다시 재생도 가능하고 음성 저장도 되고 공유도 되고, 실제로 많이 쓰는 말이면 저장을 해서 계속 필요할 때마다 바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편리한 도구예요.
실제로 TTS 사업에 개발되었고 추후 개발 중인 여러 사업체, 그리고 AI 기술과 통합하여 새로운 디지털 산업들이 등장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기술들을 통해 신체적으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문화생활을 하는데 현실 속에서 어려움이 많이 개선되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